안녕하세요. 울산다사랑입니다. 여기 이름을 모르겠네요. 여기 한 한 달쯤 전에 포항 그 처제 집에서 놀다가 올 때 너무 웃자랐더라고요. 철야 종류 같네요. 이걸 여기에서 적심해서 이렇게 이렇게 삽목을 했는데 이제 뿌리가 난 같아 갖고 분갈이를 해주게요. 이게 이름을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쁘네요, 진짜. 신기하게. 여기 이쁜 데다가 분갈이를 하겠습니다. 분갈이를 해볼게요. 마사 몇 개 넣으니까 <laughs> 다 차버리네. 화분이 너무 작네. 방정 맞네요, 화분이. 이렇게 해서 좀 치우고. 이거 어째 5대5 정도 섞으려고 하는데 되겠나요? 이 정도면 안 되겠나 싶네요. 이렇게 화분이 너무 작네. 아이고, 귀엽네, 귀여워. 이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섞어주고요. 이렇게 이렇게. 예. 화분도 귀엽고 다육이도 귀엽고. 너무 작아, 너무 작아. 너무 작아. 아이고, 참 귀엽다. 귀여워요. 여기 그냥 떼주겠구만. 여기 뿌리가 살짝 나 있네요. 아이고, 귀엽네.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. 났네. 너무 낮아. 너무 낮아요. 이거 황토볼을 미리 준비했어야 되는데 일단은 마사로 정리를 하겠습니다. 라돈 때문에 참 걱정이네. 라돈 때문에 걱정이에요. 아이고, 참 귀엽네. 이렇게 나니 이름은 모르겠습니다. 무슨 철야 종류 같은데 이렇게 보니까 철야 종류 같습니다. 웃자라 갖고 적심을 했는데 철야 종류 같네. 아이고, 귀엽네요. 예쁩니다. 아이고, 너무 귀엽다. <laughs> 너무 귀엽네요. 감사합니다.